삼 쿼터 시작. 팔 대 팔. 동백 파이팅.
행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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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범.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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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할수 있어. 디펜스 디펜스.
디펜스! 디펜스! 디펜스!
연우 잘한다. 연우 잘한다. 연우 잘한다.
아, 좋지!
에, 채훈아 해. 왜 안 해, 채훈아. 뛰었잖아.
뛰어나 안 밟았어.
채훈아, 채훈아 잘해.
아, 괜찮아. 그냥 잘했어.
채훈아 좋았어.
채훈아, 채훈아 하고 싶은 거해, 하고 싶은 거해. 근데 시기는 내 담당이긴 해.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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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없어, 없어, 뛰어, 뛰어.
가라, 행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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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범. 아. 범준아, 범준아.
범범준 침착하게, 침착하게. 괜찮아 잡아.
범준아, 너가 에이스야. 너가 잘해야 돼.
너가 잘해야 돼.
너가 침착해야 돼.
네 몸이 너무 센 거야, 범준아.
어, 상대가 약한 거야.
아니었어. 디펜스! 디펜스! 디펜스!
행범, 행범.
디펜스! 디펜스!
행범, 행범.
디펜스! 디펜스! 디펜스!
디펜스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지! 막힌다!
야, 리바 따야 돼.
에이! 찍혔어, 찍혔어!
아, 진짜 아니잖아. 아,
정말 이름 정말 이름 뭔데? 정말 이름 뭔데? 없어, 없어, 없어! 뛰어볼!
아, 지랄 좀 아, 아 이게 무슨
챌린지. 동백중 싫어하시나?
아, 동백중 작년에 우승해가지고.
어, 작년 우승해가지고 살짝 좀.
아, 아까 제가 견제?
에이, 나쁘지 않아,
견제 나쁘지 않아. 견제 나쁘지 않아. 에이스 견제, 에이스 견제. 어, 우리, 우리한테 맨날 저랬어. 아이, 아이, 아이. 지금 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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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잘했다.
방금 앵글이 범준이
행범 나이스. 앵그리 범준 let's go.
Shot clock 맞아, shot clock.
Good.
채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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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훈아.
야, 라인 잘 봐. 라인 잘 봐.
신경 써서, 신경 써서. 잘했어, 잘했어.
재훈아 잘했어.
채훈아 괜찮아.
신경 써서, 신경 써서.
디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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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
괜찮아. 야, 한승훈, 한승훈 백 초 남았다. 야, 범준이 볼, 야, 야, 범준이 볼 받으러 가야지. 까드바, 까드바. 아, 칠 초만, 칠 초. 아, 네. 에이, 봐봐, 앵그리 방금.
쟤네 말린다. 쟤네 계속 말리고 있어.
해줘. 파울, 파울, 파울.
쟤네 말린다 계속. 쟤네 다 뺏기자.
말린다, 거의 반말리.
진짜 우리 팀 다리 뚝 떨어진다.
아, 그니까. 아, 까비! 어. 안 맞는데? 아, 잘했어, 조달이 나이스. 디펜스! 디펜스! 디펜스!
아예 없어 없어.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아이 놀래.
한승훈! 한승훈 이거 뭐야? 파울! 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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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존나 안 보지.
아, 얼굴 때렸어.
야, 괜찮아?
아, 진짜 저 새끼. 학교 어디냐, 학교 어디냐, 학교 한 번. 야, 야, 이씨.
야, 괜찮아 수비 얘들아. 사이드 속도 안돼 새끼들아. 스톱 스톱 스톱.
동백 이길 거야. 동백 이길 거야. 너희 못 이겨.
디펜스!
디펜스!
없다 없다.
야, 리바 안 따라. 리바 안 따라, 리바.
동백 화이팅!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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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쏴, 쏴, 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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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화이트하고.
Good defense!
오, 프레스. 범준아 가자. 너, 너 잘해, 너 잘해. 에이! 에이, 건강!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et it!
쳐다보지 마. 시던의 새끼 쳐다보지 마.
야, 시던의 새끼 보지 마. 너 보지 마. 너 그냥 빨리 보지 마. 아, 쟤는 제.
와, 제발.
아, 몰래 맞지 너. 아, 이 새끼야. 진짜. 야, 내가 안 받아서 그런
시간, 시간!
시간 없다.
다 써, 다 써, 다 써. 야, 다 써, 다 써. 야, 다 써. 야, 시간 다 써, 시간 다 써.
시간 다 써. 전승은 잘한 거야.
야, 범준아, 시간. 어, 시간, 시간.
시간 다 써.
다 써, 다 써. 야, 시간 불러. 아, 시간 부를 준비해. 시간 부를 준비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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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시간! 빨리! 시간 빨리!
빨리 하라고, 빨리. 삼, 이.
아, 빨리!
아니, 빨리 하라고. 아니.
삼 쿼터 끝. 구 대 십이.
아니야, 삼 쿼터인데?
이게 사 쿼터 아니야, 이제?
이제 사 쿼터. 이제 사 쿼터야, 이제.